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장이 안 끝났는데 방송하네요. 지금 코스피가 이천백칠십사 포인트 정도인데 살짝 빠지는 추세요. 그렇게 더럽게 물려있던 인버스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평단이긴 한데 저는 이천백 넘었을 때 물 탔으니까 아, 뭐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이날 방송하면서부터 말을 했었는데 뭐 내려오려나 모르겠지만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폭이 되고요. 음, 이거는 누가 댓글에도 질문했듯이 인버스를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냐, 삼성전자를 봐야 되죠. 이게 삼성전자가 빠져야지 이게 빠지니까 삼성전자가 쭉 빠지면서 한 사만 이천 원 정도까지 좀 빠지지 않을까. 오늘 또 지금 꿈틀꿈틀 하는데 요 정도까지 빠져주면 인버스도 그 인버스가 라인이 어디 정도죠? 인버스 한 이까지 빠지지 않을까. 그러면 삼성전자도 사고 인버스도 성장하면 딱 좋은 그림이죠. 그게 원하는 그림인데 그렇게 될라 모르겠네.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얘들이 빠져줘야지 지수가 같이 빠지거든요. 지금 물론 빠지고 있으니까 지수도 빠지고 있는데 음, 그러면 괜찮은 그림일 것 같다. 그리고 어, 오늘 삼, 삼성전기가 많이 빠졌죠. 물리, 물려도 사라 그랬는데 진짜 물려버렸어. 얘는 사실 십만 원까지는 떨어져도 돼요. 추매를 할 거면 십만 원 오기 전엔 추매를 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있는 분은 계속 그냥 들고 계세요. 얘는 들고 있으면 올라갈 거니까. 이게 떨어질 때는 항상 이유가 있어요. 지금 엠엘씨씨 가격 떨어질 것 같아서 뭐 하는데 오를 때 되면 또 그게 더 많이 팔리니 어쩌니 하는 이유가 나오니까 그런 이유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, 티로보틱스도 좀 빠졌다가 이제 여기 지켜지고 있죠. 딱 이 라인, 이 라인 좀 깼다가 올라왔으니까 지금 상관없는 라인이에요. 이때는 이 코스닥 그 회담 깨지면서 투매 나온 거고 어제 돌려놨었죠. 이게 왜 이런 매매 요거 신규주를 계속 할 수밖에 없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며칠 전에 했는 방송 보여드릴게요. 이거 엠아이텍인데 엠아이텍이 약간 이게 상 두 방 쳐서 위험하긴 한데 지금 근데 지금 딱 한 눌러볼 만큼 눌러줬어요. 이 정도? 뭐 이렇게 이마, 이런 거 한 번 더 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빼기에는 좀 올린 거에 비해 거래량이 적어서 그만큼 빼진 않을 것 같아요. 그 엠아이텍이랑 그 비교를 했었죠.
그리고 신규주 중에 또 봤던 게 음, 이노테라피 아니구나.
디케이, 디케이락?
셀리버리 얘도 이게 올라왔거든.
아니 너무 시끄러워서 일단 내가 말로 할게요.
디케이티인가? 디케이티. 음, 삼 일 전 방송 보면 엠아이텍이랑 디케이티를 비교했는데 디케이티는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다시 올라갔다 누른 상태이기 때문에 별로라고 했었고, 엠아이텍은 처음 누른 거라서 괜찮다고 했었죠. 근데 엠아이텍 이제 처음 누른 거니까 이렇게 시세를 한 번씩 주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뽕맛 때문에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. 몇 개 부러져도 요런 거 하나 먹으면 되니까. 셀리버리도 똑같이 얘기했었는데, 셀리버리도 이날 얘기, 방송하면서 어, 요날 종, 시가까지만 내려오면 사볼 만한 가격이겠다 싶었는데 지금 딱 내려왔어요. 지금 뭐 괜찮은 가격인 것 같고, 티로보틱스도 아직은 뭐 들고 있을 만하죠. 이제, 이제 딱 살만한 가격 됐으니까. 여기서 산 사람도 있겠지만 뭐 참아볼 만한 가격이다. 왜냐면 이런 것들은 뽑으면 한 방 좀 세게 뽑거든요. 그러고 또 뭐 있나? 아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